평양에 또다시 긴급 수배령이 떨어졌습니다. 한 항공 승무원이 기내에서 절대 보면 안 되는 것을 봤습니다. 붉은 실로 묶여 봉인된 외교용 봉투 한 묶음, 그리고 잠긴 금속 상자. 난기류 한 번에 찢어진 봉투 틈새로 종이가 미끄러져 나왔고 그녀는 손이 떨리는 채로 그것을 집어들었습니다. 남한 지도, 그리고 낯익은 얼굴 사진 한 장. 그 얼굴은 바로 그녀 자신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방은 누군가에 의해 뒤져졌고 낯선 시선이 따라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남쪽으로 겨우 탈북한 승무원이 목숨을 걸고 밝히는 북한의 충격적 실상, 무엇이 그녀를 그토록 위험에 빠뜨렸을까요? 과연 스물두 살 여자아이는 어떻게 북한 보위부의 감시망을 뚫고 탈출에 성공했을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무료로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일 마음을 울리는 탈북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연을 어느 지역에서 듣고 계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한 분 한 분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드리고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이제 사연 시작합니다.
지금 저는 서울 변두리의 작은 카페에서 커피를 내리며 하루를 보냅니다. 손님들은 저를 그저 조용하고 친절한 직원쯤으로만 보시겠지요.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람 인생이라는 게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다가 아닙니다. 저는 한때 평양을 떠나는 비행기 안에서 권력의 비밀을 싣고 날아다니던 북한 전용기 승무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운명을 바꾼 것은 대단한 혁명도 큰 폭발도 아니었습니다. 난기류 한 번 살짝 찢어진 외교용 봉투 한 장이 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꺾어 놓았습니다. 저는 평양에서도 그렇게 잘 나가는 집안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군인 집안도 아니고 당 간부 줄도 없는 그냥 평범한 노동자 집안 딸이었습니다. 어릴 때 기억을 떠올려 보면 쌀 배급날이면 어머니 손을 잡고 긴 줄에 서 있던 장면이 먼저 생각납니다. 겨울이면 연탄이 모자라서 방 안에서도 입김이 나고 여름이면 전기가 나가 어둠 속에서 라디오만 겨우 켜놓고 살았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참고 견디면 우리 애들은 사람답게 살 날이 온다. 여러분도 육이오 지나고 아이엠에프 때 그 어려운 시절 겪으셨잖아요. 그때 어른들이 애들만큼은 나보다 나은 삶 살게 해달라. 이렇게 마음속으로 비셨던 것처럼 우리 부모님 세대도 똑같았습니다. 그런 집에서 자라다 보니 제가 바랐던 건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하루 세끼 제때 먹고 겨울에 발이 시리지 않는 집에서 어머니 모시고 사는 것. 그게 제 소원이었지요. 어느 날 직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게시판 앞에 사람이 잔뜩 몰려 있었습니다. 뭔가 했더니 승무원 선발 공지가 붙었더라고요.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저 자리는 아무나 가는 데가 아니다. 거기 들어가면 좋은 집, 좋은 배급 나오지만 보위부 눈 밖에 나면 끝이다. 그 말들을 들으면서도 제 마음 한구석이 뜨거워졌습니다. 어머니 좀 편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 이 기회 놓치면 내 인생에 다시는 안 올지도 모른다.
무서웠지만 결국 저는 지원서를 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종이 한 장이 나중에 외교용 봉투 한 장과 연결될 줄은요. 합격 소식이 오자 집안이 떠들썩해졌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훔치면서도 웃으셨습니다. 우리 집안에서도 그런데 들어가는 사람이 나오는구나. 그렇게 저는 특별 기숙사로 옮겨졌습니다. 아침에는 승객 응대, 기본 예절, 외국 손님에게 하는 인사말을 배웠습니다. Good morning, welcome 같은 말들. 낯선 말들이었지만 웃는 표정만 잘 지으면 어느 정도 넘어갔습니다. 낮에는 비상착륙 훈련, 산소 마스크 사용하는 법, 불이 났을 때 승객들을 어떻게 대피시키는지 그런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밤이 되면 다른 얼굴의 교육이 시작됐습니다. 작은 방에 불러앉혀 놓고 똑같은 질문을 수십 번씩 반복했습니다. 당과 수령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치겠습니까? 개인보다 조국과 혁명이 먼저라는 것을 똑똑히 알고 있습니까? 우리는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입으로는 그렇게 말하면서도 제 마음 깊은 데서는 이상한 허전함이 올라왔습니다. 나는 지금 사람으로 대우받고 있는 걸까? 아니면 쓸 때까지 쓰다가 버릴 도구가 되어가는 걸까? 여러분도 군대 생활이나 옛날 공장 생활할 때 윗사람 눈치 보면서 가슴속 말은 삼키고 웃는 얼굴만 내보인 적 있으시지요? 그때 제 마음이 딱 그랬습니다. 몇 년이 지나자 저는 일반 국제선이 아니라 특정 고위층만 타는 전용기 승무원으로 발탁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보는 세상은 조금 다른 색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비행기에는 군복도 아닌 양복 차림의 남자들이 꼭 탔습니다. 누구냐고요? 아무도 말은 안 하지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보위부, 그리고 그와 비슷한 자리의 사람들. 그들의 눈빛은 웃고 있어도 웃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체 뒤쪽에는 항상 같은 물건이 실렸습니다. 붉은 실로 묶여 봉인된 외교용 봉투 한 묶음, 그리고 잠긴 금속 상자. 그 봉투는 우리가 조선말로 외교봉이라고 부르던 것이었습니다. 밀랍이 굳어붙어 있고 붉은 실이 꼬여 감겨 있는 모양이 마치 이 나라의 권력이 단단히 묶여있는 상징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그 봉투를 손으로 스치기만 해도 반장에게 즉시 보고해야 했습니다. 허락 없이 봉인을 훼손하면 그 자리에서 혁명화다. 그 말이 항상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문제의 날도 처음에는 평범했습니다. 평양에서 출발해 제삼 국 수도를 찍고 다시 돌아오는 단거리 전용 노선. 탑승 전에 보위부 요원이 저를 따로 불렀습니다. 오늘 눈치 잘 챙기시오. 이번 손님은 아주 중요하오. 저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내에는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 둘, 외국인처럼 보이는 남녀 한 쌍, 그리고 언제나처럼 보위부 요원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기체 뒤쪽 승무원 카트 아래에는 붉은 실로 봉인된 외교봉 한 묶음이 평소처럼 놓여 있었습니다.
귀국편이 시작되고 비행기는 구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기체가 갑자기 위아래로 심하게 요동쳤습니다. 승객들 몇몇이 짧게 숨을 들이켰고 물컵에 물이 흔들렸습니다. 이 정도 난기류야 자주 있는 일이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며 자연스럽게 손잡이를 붙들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제 뒤에서 둔탁한 소리가 났습니다. 승무원 카트 아래에 있던 외교용 봉투가 바닥으로 떨어진 소리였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몸을 숙여 봉투를 주워들었습니다. 그때 눈에 들어온 건 봉투 한 귀퉁이였습니다. 붉은 실 한 가닥이 살짝 풀려 있었고 모서리가 얇게 찢어진 채 종이 한 장이 슬쩍 밖으로 삐져나와 있었습니다. 저는 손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그 종이를 먼저 집어들었습니다. 종이 위에는 익숙하면서도 낯선 지도 한 장이 보였습니다. 우리가 선전 교육 시간에 남조선 지도라고 욕하면서 보던 그 그림과 너무도 비슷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위에 빨간 표시가 여러 군데 되어 있었고 실제 작전용 자료처럼 보였습니다. 지도 옆에는 사진이 한 장 붙어 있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제 숨이 턱 막혔습니다. 사진 속 인물은 다른 누구도 아닌 제 자신이었습니다. 전용기 제복을 입고 웃고 있는 모습, 제가 몰랐던 각도에서 찍힌 얼굴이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렸습니다. 언제, 어디서 이런 사진을 찍은 거지? 왜 내 얼굴이 남조선 지도와 같이 외교봉 안에 들어있는 거지? 저는 온몸이 떨리는 걸 느끼면서 지도와 사진을 다시 봉투 안에 밀어 넣었습니다. 찢어진 부분을 어찌할 수는 없었지만 붉은 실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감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봉투를 다시 카트 아래에 넣었습니다. 겉모습은 그대로였지만 그때부터 제 안에서는 이미 무언가가 크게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비행은 아무 문제 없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평양공항에 도착해 입국 심사를 지나는데 보위부 요원 한 사람이 저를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수고했소. 평소에도 하던 인사였는데 그날따라 그 말이 다르게 들렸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봤는지 알고 있다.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기숙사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방 안 공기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서랍을 열어보니 제가 정리해둔 물건들의 순서가 미세하게 틀어져 있었습니다. 붓펜 뚜껑이 늘 두던 방향과 반대로 꽂혀 있고 정갈하게 접어놓았던 손수건이 한번 펼쳤다가 다시 접은 것처럼 각이 맞지 않았습니다. 침대 머리맡에 두었던 어머니 사진도 조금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아, 다녀갔구나. 누가 왔다 갔는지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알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예전에 누군가 방을 다녀가면 문고리, 옷 정리된 모양만 봐도 눈치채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 느낌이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결국 조사실로 불려갔습니다. 질문은 너무도 단순했습니다. 이번 비행에서 특이한 점은 없었소. 승객 중에 이상한 행동을 한 사람은 없었소. 저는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없었습니다. 그들은 굳이 더 묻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제 주변 공기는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길을 걸을 때, 식당에 앉아 있을 때, 출퇴근 버스를 탈 때마다 한 걸음 뒤에서 누군가가 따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얼굴은 매번 다른데 눈빛은 늘 비슷했습니다. 너를 보고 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외교봉 속 사진을 본 순간부터 저는 이미 표적이 되어 있었다는 것을요. 그때부터 저는 스스로에게 같은 질문을 반복했습니다. 왜 하필 나일까? 남한에 친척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당에 반기를 든 적도 없었습니다. 그냥 어머니를 먹여 살리려고 승무원 지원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래전 친구가 조심스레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너 예전에 농담처럼 그랬잖아. 사람답게 살고 싶다고. 단순한 말이었지만 그 문장이 제 가슴을 내리쳤습니다. 북한에서 사람답게 살고 싶다는 말은 듣는 사람에 따라, 기록하는 사람에 따라 언제든지 다른 뜻으로 바뀔 수 있는 위험한 말이었습니다. 어쩌면 이미 어느 보고서 한 구석에 제 이름 아래 그 문장이 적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그래, 나는 지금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언젠가 그 봉투 속 사진처럼 어느 종이 한 장 위에 그저 처리 대상으로 올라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몇 달 뒤 저는 다시 제삼국으로 가는 비행에 탑승했습니다. 현지 공항에서 대기하던 중 중년 남자 한 분이 서툰 조선말로 물었습니다. 저기 물 한 병 어디서 살 수 있습니까? 저는 습관대로 손가락으로 방향을 가리켰습니다. 그 남자가 고맙다고 웃으면서 아주 작은 목소리로 한마디를 더했습니다. 서울에서도 물값은 비싸지요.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아, 이 사람 남한 사람이다. 그는 시선을 정면에 둔 채 입술만 거의 움직이지 않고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지금은 말 걸지 마십시오. 다음에 또 보게 될 겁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누웠는데 그 목소리가 자꾸 귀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몇 주 뒤 다른 비행에서 저는 같은 공항, 다른 게이트에서 그 남자를 다시 봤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줄에 서 있다가 손에 들고 있던 소형 안내 책자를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그 책자를 주워들고 그에게 건넸습니다. 그는 짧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돌아서 갔습니다. 제가 잠시 자리를 피해 화장실 안에서 책자를 펼쳐보니 안쪽에 작게 접힌 메모 한 장이 끼워져 있었습니다. 그 메모에는 짧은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 얼굴이 그 봉투에 있었다면 당신은 이미 명단에 오른 것입니다. 떠날 마음이 있다면 이 주파수로 연락하십시오. 그리고 숫자와 기호가 몇 줄 적혀 있었습니다. 그 작은 종이를 쥔 손이 심하게 떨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메모를 우리말 사전 사이에 숨겨넣고 한밤중에 몇 번이고 꺼냈다 넣기를 반복했습니다. 결국 어느 밤 저는 기숙사 방 불을 끄고 작은 라디오를 켰습니다. 손가락으로 다이얼을 움직이며 적힌 주파수를 맞춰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잡음만 가득 들렸습니다. 이게 혹시 함정이면 어떻게 하지? 한편으로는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언젠가 정말로 그 봉투 속 사진처럼 될지도 모른다. 이 두 생각이 서로 싸웠습니다. 한 번은 주파수를 거의 맞춰놓고도 겁이 나서 라디오를 꺼 버렸습니다. 다음 날 밤, 저는 다시 라디오를 켰습니다. 이번에는 멈추지 않고 메모에 적힌 숫자까지 다이얼을 옮겼습니다. 잠시 후 잡음 사이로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오늘은 시험입니다. 당신이 맞다면 내일 같은 시간에 다시 맞추십시오. 그날은 거기까지였습니다. 다음 날 같은 시간에 다시 맞추자 조금 더 구체적인 말이 들려왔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누구인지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외교봉 안에 있었던 사진이 누구인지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떠날 마음이 없다면 지금 이 라디오를 끄십시오. 저는 라디오를 끄지 않았습니다. 한참 정적이 흐른 뒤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좋습니다. 당신에게는 한 번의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라디오를 끄고 나서 저는 한동안 손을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탈출 계획은 놀랄 만큼 단순했습니다. 제삼 국 공항에서 승무원 동선 중 혼자 움직일 수 있는 단 칠 분. 그 칠 분이 전부였습니다. 공항에서 몸이 좋지 않다고 핑계를 대고 화장실에 간다. 그 안에서 준비된 옷으로 갈아입고 머리를 바꾸고 승무원 패스를 버린 뒤 일반 승객들 사이에 섞여 다른 출구로 나간다. 성공하면 연락책을 만날 수 있고 실패하면 그 자리에서 체포되거나 어디론가 끌려갈 수 있는 위험한 계획이었습니다. 계획을 머릿속으로 수십 번, 수백 번 그려봤습니다. 어머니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딸, 너무 무리하지 말고 몸만 건강하게 있어라. 언제나 하시던 그 말이었습니다. 그 말을 생각하니 더 이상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몸만 건강하게 있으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벗어나야 한다. 마침내 실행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비행기는 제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승객들을 인도하고 기내 정리를 마친 뒤 저는 동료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화장실을 다녀오겠습니다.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동료는 별 생각 없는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걸어가는 뒷모습을 어떻게 보았는지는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화장실 문을 닫고 칸 안에 들어간 뒤 저는 숨을 깊게 들이켰습니다. 미리 준비해 두었던 작은 가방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평범한 회색 셔츠와 바지, 조금 해진 운동화 한 켤레, 고무줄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전용기 제복을 벗어 휴지통 아래 깊숙이 밀어 넣었습니다. 머리를 풀어내리고 고무줄로 평범한 묶음머리를 만들었습니다. 거울을 보니 그동안 사람들이 보던 북한 전용기 승무원이 아니라 어느 나라 공항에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젊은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없다. 그리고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공항은 언제나처럼 복잡했습니다. 언어도 얼굴도 제각각인 사람들이 캐리어를 끌고 각자 갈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가는 방향을 따라 자연스럽게 걸었습니다. 뛰지도 않고 그렇다고 느리지도 않게. 한 번은 보안 요원이 정면에서 걸어왔습니다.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지만 요원은 제게 관심을 두지 않고 옆으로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문턱을 넘을 때마다 제 안에서는 무언가 하나씩 끊어지고 있었습니다. 정해진 장소는 공항 이 층 작은 카페 한 켠이었습니다. 낡은 모자를 쓴 남자가 신문을 펼쳐들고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앞에 서서 조용히 물었습니다. 물 한 병 어디서 살 수 있습니까? 그는 신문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서울에서도 물값은 비쌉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제 저는 북한 전용기 승무원이 아니라 탈북자가 되기 위한 길 위에 선 사람이라는 것을요. 그 뒤로의 시간은 말 그대로 제 인생에서 가장 길었던 밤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여러 나라의 작은 방, 지하실, 창문 없는 방들을 옮겨 다니며 숨어 지냈습니다. 도와주는 사람들 얼굴을 믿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들이 정말 내 편인지 마음 한편에 늘 의심도 함께 가지고 있어야 했습니다. 어느 날 밤 창문도 없는 방 한쪽에서 작은 환풍구 틈으로 들어오는 희미한 바람을 느끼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봉투가 떨어지지 않았다면 난 아직도 그 비행기 통로에 서서 웃고만 있었을까. 곧바로 다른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외교봉 안에 들어있던 제 사진, 기숙사 서랍을 뒤져놓고 간 흔적, 조사실에서 무심한 표정으로 묻던 질문들. 그때 저는 다시 깨달았습니다. 아니야. 봉투가 떨어지지 않았더라도 언젠가는 내 이름이 적힌 서류가 어느 책상 위에 올라갔을 거다. 그 생각이 오히려 저를 버티게 해주었습니다. 마침내 저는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공항에 내리는 순간 눈에 들어온 건 형형색색의 간판과 끊임없이 오가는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도 자연스럽게 웃으며 걸어다니는 사람들의 표정이었습니다. 도착 직후 긴 조사와 면담이 이어졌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나하나 꺼낼 때마다 가슴 깊이 눌러두었던 돌을 한 개씩 꺼내 책상 위에 올려놓는 기분이었습니다. 어느 조사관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 외교용 봉투를 보지 못했다면 그래도 떠날 생각을 했을까요? 저는 한참을 생각한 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아마 더 늦게 알았을 것입니다. 제가 사람이 아니라 언제든 지워져도 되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요. 조사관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 저는 비로소 제 마음속 깊은 말을 누군가에게 처음으로 제대로 한 것 같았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의 한 동네 카페에서 커피를 내리며 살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출근길에 마주치는 학원 가는 아이들, 손주 손 잡고 나들이 나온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보면 아, 이게 사람 사는 모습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손님들은 제가 예전에 어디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냥 조용히 미소 지으며 주문을 받아 적는 직원으로만 보겠지요. 가끔 가게 위로 비행기가 지나가는 소리가 들리면 저는 잠깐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저 하늘 어딘가에도 아직 외교용 봉투를 싣고 날아가는 사람이 있겠지. 거기에도 언젠가 나처럼 봉투가 떨어지고 자기 얼굴을 보게 되는 사람이 나올지도 모르지. 하지만 이제 저는 확실히 압니다. 저는 더 이상 누군가의 리스트에 올라간 얼굴 사진 한 장이 아니라 제 발로 선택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한 사람이라는 것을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제 인생을 바꾼 건 거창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봉투 한 장, 찢어진 틈, 지도와 사진 한 장, 그 작은 것들이 한 사람의 삶 전체를 완전히 다른 길로 돌려놓았습니다. 그날 저는 봉투를 못 본 척하고 그 자리를 지킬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당장은 안전했을지 모르지만 언제 어느 날 다른 사람 이름과 함께 어디론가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두려움 속에서도 적어도 저와 제 가족만큼은 사람답게 살 권리가 있다는 마음을 버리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저는 조심스레 이렇게 여쭙고 싶습니다. 나는 어떤 선택 앞에서 눈을 감고 서 있지는 않은가?
그리고 국경과 이념을 떠나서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 모두 한 번쯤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북한의 숨겨진 사람과 사연들을 더 멀리, 더 오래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한 분, 한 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관심이 저 같은 사람들, 아직 이름도 얼굴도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